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어, 안녕하십니까 쇠독자 여러분. 크로스핏 칠 년째 하고 있는 크로스핏 마카에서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왕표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요, 지난 시간에 제가 버터플라이를 칠십칠 개를 하는 영상을 올렸고요. 그 영상을 계기로 여러분들에게 어, 키핑 풀업이라든지 버터플라이 풀업을 할 때 어깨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어깨 통증을 잡아줄 수 있었던 저만의 방법을, 훈련법을 여러분들에게 하나 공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크로스핏으로 트레이닝을 할 때 턱 거는 것만 신경 쓰고는 그냥 우리는 툭툭 그냥 빨리 내려오기 바빠요. 무반동 턱걸이건 키핑 풀업, 버터플라이 풀업이건 제가 생각했을 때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 턱을 건 이후에 내려올 때 이 중력과 관성에 의해서 팔뼈와 날개뼈에 이어져 있는 어깨 근육들이 굉장히 부담을, 이런 느낌의 부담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어깨 부상을 한번 당하고 난 이후에 제가 했던 훈련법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와 어, 그리고 세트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 훈련법은 바로 negative pull-up입니다. Negative pull-up. 내려올 때 우리 오 초를 카운팅 해 볼 거예요. 오 초를 버텨주면서 개수는요 딱 세 개, 그리고 세트 수는 다섯 번만 반복해 주십시오. WOD 하기 전이나 또는 WOD 한 후에 여러분들이 시간 짬내서 어, 키핑 풀업이나 버터플라이 풀업 할 때 생기는 어깨 통증을 미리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신경 쓸 거는요, 뭐 밴드를 여러분들 저기 걸려있는 밴드를 사용해도 되니까 턱을 걸었을 때 최대한 이 어깨가 내 귀에서 최대한 멀리 올 수 있게끔 가슴을 활짝 펴주시고요. 어, 턱을 걸, 턱을 걸었을 때의 자세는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십니다. 이렇게 턱을 일부러 걸게 돼, 뭐 걸어도 상관은 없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연습할 때 이런 식으로 등을 활짝 펴서 우리 광배근이 다 쪼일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 포인트는요, 우리 어깨가 자연스럽게 요렇게 움직이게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요런 느낌을 살려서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, 자, 여기, 여기가 턱 당긴 상태죠. 앞으로 살짝 보내주면서 나는 뒤로 살짝, 살짝만 누워주면서 끝까지 버텨주고 마지막에는 데드 행 자세로 마무리하는 걸 연습을 많이 했어요. 자, 요거 할 때도 여러분들 팔꿈치의 방향도 한번 신경 쓰십시오. 내려오면서 팔꿈치 이렇게 바깥으로 벌려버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팔꿈치를 살짝 앞에 두고 그대로 우리 숄더 프레스 그대로 밀듯이 내려올 때도 그대로 요걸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 턱걸이 negative 풀업을 세 개 오 세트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립 넓이는요, 어깨보다 주먹 한 칸 정도 넓게 잡으라고 크로스핏닷컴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. 잡은 상태에서 올라갔을 때는 어깨에서 최대한 쭉, 귀를 어깨에서 최대한 멀리, 두 발은 최대한 붙여두고요. 붙이고 발꿈치 앞으로 살짝 보내주면서 턱 걸고 내려올 때도 발꿈치 앞으로 살짝 보내주면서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세 개 오 세트를 여러분들이 오 초를 버텨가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맨몸 키핑 풀업 같은 경우 크로스핏 측에서도 얘기를 하기를 무조건 무반동 턱걸이가 하나가 되면은 시도를 하라고 해요. 어, 키핑 풀업 깐진하고 멋있어 보이지만 초를 항상 잡아두고는 재밌게 오래 크로스핏 할 수 있기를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다음 시간에는 어, 이 턱걸이를 할 때 날개뼈가 굉장히 잘 움직여야 되는데 그 날개뼈를 잘 움직이게 해준 제가 즐겨 했던 어, 모빌리티 운동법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 버튼 세 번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십시오. 끝!